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오늘은 백스윙의 중요성과 팔로우의 일 대 이 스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스윙의 메커니즘은 같습니다. 항상 왼발에 체중을 약간 실어 두시고 육 대 사 실어 두시고 왼팔 쭉 뻗어서 머리 뒤에 두고 팔 쭉, 팔 쭉 뻗어서 쭉. 항상 공 뒤에 머리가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공을 tee up된 공에서 뒤에 tee up, 앞에 tee up, 공 세 개가 있습니다. 자, 이 무슨 얘기냐 하면 백스윙 할 때는 항상 이 아크 뒤에 있는 공을 아크를 그리면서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. 자, 백스윙은 낮고 길게. 자, 우리가 어, 현장에서 필드에서 보면 어, 백스윙 할 때 이미 결정 나버립니다. 공이 잘 맞을 것이다, 안 맞을 것이다 알 수 있습니다. 백스윙에서 든다든지 너무 뒤로 빠진다든지 이러면은 공이 잘 맞는다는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백스윙은 항상 낮고 길게, 자, 이 라인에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도록 낮고 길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. 그리고 임팩 후에 팔로우는 앞에 공 한 오십에서 일 미터 정도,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될 수 있으면 길게 나가면 좋겠죠. 자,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뒷라인을 지나서 앞 공까지 이 뒷라인을 백스윙에서 지나가야 됩니다. 지나가서 임팩 후 공 앞 오십에서 일 미터 정도 쭉 나갈 수 있는 이런 스윙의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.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낮고 길게 가서, 자, 낮고 길게 가서, 자, 이런 스윙을 자꾸 연습을 하시면 어, 프로 선수에 따라가는, 어, 프로 선수의 흉내를 낼 수 있는 그런 스윙을, 아주 다이나믹한 스윙, 낮고 길게 가서 임팩 후 공 오십에서 일 미터 정도 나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의 스윙을 자꾸 연습하시면 어, 여러분들도 어, 스윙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